사도행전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 가지고 교회됨의 시작이라는 제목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팔월이 시작됐습니다. 어, 아무래도 이 팔월이 시작하면 마음가짐이 좀 달라집니다. 왜냐하면 이제 학생들이 학교 돌아가지 않습니까? 그리고 새 학기가 시작한단 말이죠. 막 우리 자녀들 같으면 한 학, 한 학년씩 올라가게 되고요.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 가기도 하죠. 또 우리는 그 대학교 옆에 있다 보니까 이제 베일러 대학도 시작하다 보니까 학교에서 일하신 분들이나 또 신입생들이 오기 시작합니다. 지금 벌써 한국에서 또는 어, 달라스에서 캄보디아, 미얀마, 필리핀 선교사 자녀들이 벌써 연락이 와서요 만나기로 했고요. 오늘 일부 예배 때도 한 그 교수님 그 이사 오셔서 예배 드렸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렇게 새롭게 시작하다 보니까 우리 마음가짐이 좀 부담스럽습니다. 여러 가지 기대도 있지만 걱정도 되죠. 이런 상황에서 믿음의 사람들이라면 그 새롭게 시작할 때 어떠한 삶의 태도를 취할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사도행전 말씀을 읽었는데 사도행전을 좀 소개하기 원하는데요. 사도행전은 사도, 그 예수님의 제자들의 행전, 일한 것을 기록한 책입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복음 전파한 것, 또 교회들이 세워가는 과정들이 기록한 것이 사도행전입니다. 예, 사도행전은 그 누가복음을 기록한 누가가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사도행전과 누가는요, 한 사람이 누가가 기록했어요. 누가의 직업이 의사였습니다. 그래서 어, 누가복음도 그렇고 사도행전도 그렇고 좀 디테일하게 글을 썼습니다. 좀 그 예민하게 글을 썼는데, 예를 들어 오늘도 감람 원리라는 산에서 예루살렘 돌아오는 산은 그 가까워서 안식일에 가기에 알맞은 길이다. 그러니까 안식일에 가기 알맞은 길, 영어 성경 보면 하프 마일이라고 써 있거든요. 안식일에 한 one mile 정도 다닐 수 있는데 하프 마일 정도라고 영어로 성경에 써 있고요. 오늘 말씀 십오 절에 보면 모인 수가 백이십 명이다. 숫자까지 예민하게 어, 그 생각하는 것이 누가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이 그 누가가 기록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 사도행전 일 장과 그리고 누가복음 일 장에 보면 이 책을 누구에게 썼는지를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 누가복음 일 장에 보면 데오빌로 각하에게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데오빌로 각하에게 예수님의 행한 것들을 좀 쓰기 원합니다 라는 목적을 썼단 말이죠. 그리고 사도행전 일 장 일 절에 보면 데오빌로요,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먼저 쓴 글, 그러니까 누가복음에는 예수님의 행한 일들을 쭉 기록했습니다라고 써 있단 말이죠. 그러니까 단적으로 요금, 이것만 봐도 아, 누가가 기록했다라고 볼 수 있는 어, 증거 중에 하나죠. 그래서 사도행전을요, 다른 말로 하면은 닉네임이 누가행전, 그리고 또 다른 닉네임은 기도행전이라고 합니다. 아, 기도행전이라고 이야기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도들의 그 행적들을 보면 사도들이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합니다. 기도하며 성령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고요. 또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그들의 삶이 변하게 됩니다. 또 기도를 통해서 강력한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게 되죠. 그래서, 그래서 사도행전을 보면서 기도행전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승, 어, 예수님이 죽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이 예수님과 이제 작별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작별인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 때의 그 제자들의 모습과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고 승천하시은 이후에 제자들의 모습이 좀 달라졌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재판받으실 때 어떻습니까? 제자들은 도망가잖아요. 숨고 피하고 부인하고 이랬던 것이 이제 제자들의 모습인데, 그런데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부활을 경험한 제자들의 모습을 보면 더 이상 도망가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요, 이름들이 구체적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이제 다락방에 모였는데, 다락방이라면 한국의 다락방이 구석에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스라엘 다락방 하면 이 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그 당시에 일 층에는요, 가축들이 있는 그 가축 우리가 있고 또는 부엌이 있고, 그리고 그 위에 이 층에 집들이 그 방이나 거실들이 놓여 있죠. 그래서 이 층, 우리 생각은 우리 지금 미국에 사는 이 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거기에 사람들이 모였습니다. 오늘 보니까 제자들의 이름이 쭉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와 마리아와 예수님의 아우들이 있단 말이죠. 제자들의 이름들이 쭉 열거되어 있습니다. 예전에는 피하고 도망가고 숨었던 제자들이 이제는 자신을 드러납니다. 이름이 다 나타난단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바로 그 안에 능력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경험한 제자들이 변화된 거죠. 더 이상 숨지 않습니다. 담대합니다. 당당합니다. 힘있게 살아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을 경험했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를 경험한, 그리고 십자가를 이기신, 죽음을 이기신 부활의 주님, 그 주님이 나의 주님으로, 나의 능력으로 고백되기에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을 당당하게 선포하고 있단 말이죠. 우리 말씀을 함께 읽으면서 주목해야 될 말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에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예수님의 제자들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고, 그리고 예수님이 그 예수님의 제자들과 사람들이 모여 있단 말이죠. 보니까는 숫자적으로 보면 한 열다섯 명에서 한 이십 명 정도 제자들의 모습과 그 마리아와 또 여자 또 예수님의 아우 하면 열다섯 명에서 한 이십 명 정도 모이는 것 같습니다. 그럼 어때요? 모여있으면 직업이 다양하지 않습니까? 어부도 있고 그 세리, tax collector도 있고 또는 다른 직업군들이 있단 말이죠. 그러면 직업뿐만 아니라 출생지도 다르고 갈릴리 사람도 있을 것이고 베들레헴 사람도 있을 겁니다. 또 배경도 다릅니다. 그럼 어때요? 의견이 갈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 지역에 따라서 성격을 표현하지 않습니까? 저는 인천 출신이거든요. 그러면 항상 인천 출신 뭐라고 그래요? 인천 출신들은 짠돌이라고, 짠순이라고. 그 서울 사람 뭐라고 그러죠? 깍쟁이라고. 그럼 어때요? 인천 사람이 짠순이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계속 듣다 보면 아, 인천 사람은 짜야 되나 보다. 또 깍쟁이라고 서울 사람들 그러면 어때요? 그러면 우리 살다 보면은 서울 사람처럼 깍쟁이처럼 살아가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지역에 따라 성격이 변하게 됐죠. 그럼 예수님의 제자들도 마찬가지죠. 어, 지역에 따라서 그리고 배경에 따라서 성격이 달라질 수밖에 없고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럼 어때요? 그러면은 의견이 갈라지면 그래요. 이게 한 열다섯 명, 이십 명 모이면 어때요? 그때부터는 야, 그럼 우리 회장 뽑자. 그러니까 예수님 계실 때 예수님이 선생이고 그리고 예수님이 리더였는데 예수님이 안 계시니까 야, 우리 회장 뽑아야 되지 않냐. 여러분 혹시 동창회나 또는 한인 한번 가보십시오. 한 열다섯 명, 이십 명 되면 맨 먼저 회장부터 뽑습니다. 자, 그럼 회장 누가 할 거야? 그러면 똑같이 얘기하겠죠. 그럼 우리 투표하자고. 투표하면 그때부터 의견이 갈라지죠. 아, A라는 사람이 하면 좋겠어? B라는 사람 하면, 사람이 하면 좋겠어? 막 갈라지지 않습니까? 아마 제자들도 다락방에 모일 숫자 정도면 이제 회장이 필요할 겁니다. 예수님을 대처할 그 리더가 필요할 거란 말이죠. 어떤 이는 그 자리를 차지하고 싶은 욕심이 있을 겁니다. 그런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자리 좋아하는 사람들, 장 좋아하는 사람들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아, 예수님이 안 계신데 아, 내가 회장해야겠다. 아, 내가 부회장 해야겠다. 내가 회계해야겠다. 그런 분이 꼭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어때요? 이들이 여러 의견과 다른 생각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더불어 마음을 같이 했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자, 인상적인 구절입니다. 예전에 예수님 앞에서 그래요. 천국에서 누가 크죠? 누가 큰지 작은지 그거, 그거 논쟁했던 제자들입니다. 또 그 제자들의 어머니 중엔 우리 아들을 예수님의 오른편 왼편에 앉혀달라고 그 자리 싸움했던 이들이란 말이죠. 그런데 그런 논쟁은 없이 이제는 한 마음이 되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경험했습니다. 모든 죄인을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 앞에 의견이 다르고 또 틀린 거는 큰 의미가 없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로 이들이 공동체로 이제 하나가 된 거죠. 또 예수님께서 주신 이 은혜를 누리니까 삶이 달라진 것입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와 부활을 경험하고 그 다음에 어떻습니까? 그들이 주님께서 주신 사명을 소유하게 되었습니다. 그 사명을 통해서 하나 되는데 큰 역할을 하게 되죠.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주신 사명이 이렇죠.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리라. 예수님 말씀하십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부활을 경험하고 성령님을 기대했던 그들, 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사명을 받게 돼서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것이다. 예수님께서 방향을 제시하는 것이죠. 그 성령님, 성령님의 임재로 말미암아 땅끝까지 이르러 그리스도의 증인의 공동체가 시작되는 겁니다. 그는 우리도 동일하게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교회에서 지금 같이 모였지 않습니까? 예배드리지 않습니까? 우리에게 우리가 바라봐야 될 것이 뭐냐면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한 마음이 되어 성령의 권능으로 우리가 살고 있는 자리로부터 시작해서 만난 이들에게 그리고 열방 가운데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는 것이죠. 더불어 마음을 하는 공, 마음을 같이 하는 공동체가 되어야 됨에도 불구하고 만일 그 공동체가 균열이 생기고 그리고 당을 짓고 분열함이 생긴다면 그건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아니라는 것이죠. 사단이 원하는 모습입니다. 사단은 우리를 끊임없이 괴롭혀서 하나님과 멀어지게 그리고 공동체가 부서지도록 만든단 말이죠. 우리가 한 마음이 되기 위해서는 더불어 마음을 같이함, 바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사모하며 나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사도 바울 어떻습니까? 사도 바울이 갈라지고 방, 그, 그 당짓고 그 분열됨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지 이야기하면 갈라디아서 오 장 말씀에 육체의 일은 이렇다 이야기하면서 당 짓는 것과 분열하는 것이 있다. 그건 어떻습니까? 당 짓고 분열하면 이런 일들을 경계하는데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가 없다.
그러니까 육체일, 하나님의 일을 아니라 육체를 하는 일 하는 자, 그 특별히 당짓고 분열하는 자가 있다면 이런 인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을 수 없다 이야기합니다. 교회 공동체가 그래요. 교회가 열심히 예배하다 보면요, 숫자가 보이고 부흥되거든요. 그러니까 숫자가 되고 부흥되면 더 큰 일을 하고 더 어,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야 되는데 어느 정도 숫자가 늘어나게 되면 그 숫자에 의해 희석되어 공동체 하나됨이 깨질 때가 옵니다. 그러다 보면 마음이 맞는 사람들끼리 모이게 됐죠. 그리고 이 당을 짓게 되고 또 히, 서로의 힘을 겨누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교회 갈라지기, 갈라지기 참 쉽습니다. 뭐 숫자 막 부흥하다가 뭐 백 명, 이백 명 뭐 그 이상의 교회들이 갑자기 하루아침에 갈라져서 없어지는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제자들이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이것이 바로 첫 번째 교회의 모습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도 동일하게 주님이 원하시는 공동체의 모습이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는 교회이니 우리도 더불어 같이하여 교회가 하나 되기 위하여 부단히 노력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그러면 그렇다면 그 마음을 같이 하기 위해서 해야 될 일이 뭡니까? 오늘 말씀에 십사 절에 기록한 것처럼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한번 따라해보죠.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마음을 같이 하기 위해서 한 것이 뭐냐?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더불어 마음을 같이 했습니다. 왜 마음을 한 마음이 됐습니까? 오로지 기도에 힘쓰기 위해서. 기도하기 위해서 더불어 마음을 같이 했고, 기도하니 더불어 마음을 같이 하는 공동체가 되었다는 것이죠. 근데 제자들의 모습 보면 어떻습니까? 제자들이 원래부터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던 사람 아니지 않습니까? 예수께서 기도하러 갔을 때 제자들에게 깨어 기도해라 이거 말씀하셨단 말이죠. 그런데 어때요? 제자들이요, 한 시간도 깨어 기도하지 못했단 말이죠. 예수님께서 마음은 원인데 육신이 약하다라고 하면서 이게 책망하신 적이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기도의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어, 기도하는 모습이 어떤지 보여줬단 말이죠. 직접 눈으로 봤단 말이죠. 열심히 어, 기도하는 그 예수님 모습을 보았어요. 그런데 제자들은 그 옆에서 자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이 간절한처럼 제자들이 뭐 간절하게 기도하던 이들이 아니었단 말이죠. 그런데 어때요? 오늘 말씀 보니까 제자들이 변했습니다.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더라. 예수님 승천하시고 이제 예수님 자신과 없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안 계십니다. 예수님이 안 계심에도 불구하고 그전에는 예수님께서 명령하시고 다그쳤을 때 기도하지 않았던 그들이 이제는 함께 모여 기도하는데 힘쓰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제자들이요, 이 기도하니까요, 기도에 집중하니까요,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기도가 얼마나 좋았는지요, 그 다음 모임이 이, 이게 숫자가 늘어나는 걸 봅니다. 제자들이 너무 이 감격스러운 겁니다. 기도가 얼마나 좋은지 그 다음 모임이 모이게 되는데요. 오늘 우리가 십사 절 말씀을 보는데 십오 절 말씀을 보면요, 모임 무리의 수가 약 백이십 명이나 되더라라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근데 이제 십사 절과 십오 절 읽다 보니까 십사 절의 사람이 어, 그 백이십 명인 것처럼 보여줄 수 있는데 성경을 보니까, 영어 성경 보니까 a few days later, 며칠 뒤에 다시 모인 겁니다. 그러니까 열다섯 명, 이십 명 제자들과 어, 함께 처음 다락방에 모여서 기도했는데 기도하고 나니까 너무 좋은 겁니다. 뭐 은혜가 되는 겁니다. 기도하는데 막 감격이 되고 기도의 능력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기도 끝나고 나서 이 사람들이 얘기하는 거죠. 야, 지난번에 우리 모였는데 너무 좋더라. 야, 기도했는데 어, 뭐 가슴이 뜨거워지고 기도할 때마다 은혜가 되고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우리 기도 들으시고 기도할 때마다 힘이 생기고 능력이 생겨. 어, 기도하는 게 너무 좋아. 뭐 소문이 내는 거죠. 그러니까 소문 나니까 그 다음에 백이십 명이 모여서 다시 한번 모이고 기도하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성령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이들은요, 십자가 사건에 뿔뿔이 흩어졌던 이들 아닙니까? 그런데 목자 없는 양처럼 뿔뿔이 흩어졌던 이들이 함께 모이고 함께 모여 한 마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기도 모임이 결국은 그리스도의 공동체 교회의 시작이 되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아, 기도가 이렇게 좋은 거고 기도가 이렇게 능력이구나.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임재와 성령의 역사심을 체험하니 또 다른 이들에게 그것을 전달하는 통로가 되는 겁니다. 팔월이 됐지 않습니까? 이제 우리는 분주합니다. 특히 교육부, 대학부 어, 준비할 게 너무 많아갖고요. 모여서 회의도 하고 기도도 하고 생각도 하고 고민도 합니다. 또 우리 자녀들이 대학을 가는 이들도 있을 것이고, 그리고 다른 주로 가는 우리 자녀들도 있을 것이고, 그러면 생각도 고민도 많고 걱정도 되지 않습니까? 그리고 바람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자녀들이 영육 강건하고 또 타주에 살아가는 우리 자녀들, 타 도시나 또는 뭐 한국이나 다른 나라에 살아가는 자녀들 생각할 때마다 그들이 믿음 안에 살아가길 바란 마음으로 하루하루 어, 걱정스러워하는 일이 있습니다. 또 어떻습니까? 우리 삶이 그렇지 않습니까? 세월이 빨리빨리 지나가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더 잘 살 수 있을지 고민하는 게 저와 여러분 모습 아닙니까? 또 이런 삶의 환경 가운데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기도하는 겁니다. 고민될 때 기도하는 것, 걱정될 때 기도하는 것, 염려될 때 기도하는 것, 그리고 삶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는 것, 하나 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 그리고 더불어 하나 되어서 한 공동체가 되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죠. 기도를 경험하게 되면 기도가 얼마나 좋은지 몸소 체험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이 주님의 공동체, 처음 시작한 공동체의 모습입니다. 한번 기도를 경험하니 이 기도가 소문이 나게 되고 함께 모이니 이 교회의 시작이 되었다는 것이죠. 우리 일 년에 세 번 특별 새벽 기도회 하지 않습니까? 새해, 그리고 새해, 그리고 새 학기 시작할 때, 그리고 고난주간 때, 이번에는 저녁에 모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더 많은 시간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해야 됩니다. 또 우리의 이 예배당이 기도의 처소가 되어야 됩니다. 정말 여러분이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 만나기 위해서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할 때마다 주 앞에 나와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내가 고민이 있습니다. 나에게 아픔이 있습니다. 걱정이 있습니다. 내가 기도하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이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을 부르짖고 예수의 이름을 부르짖는 기도의 처소가 되어야 됩니다. 여러분, 삶에 어려움이 있습니까? 고민이 있습니까? 지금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합니까? 그렇다면 주 앞에 나와 이 예배당에서 주의 도우심을 구하며 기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원합니다. 또 우리 공동체가 그렇기를 원합니다. 특별 새벽 기도회를 맞이해서 이 제자들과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특별히 사도행전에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영적인 교훈이 저와 여러분의 교훈이 되기 원합니다. 이 기도가 능력입니다. 기도가 힘입니다. 사도행전 시작하기 전에는요, 교회가 없었단 말이죠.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짐에 있어서 지금 사도행전 일 장에서 기도부터 시작하면서 교회가 세워지고 있습니다. 함께 모여 기도하니 성령께서 임하시고 성령의 임재 가운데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게 되고, 이제 안디옥 교회, 더 나아가 에베소 교회, 빌립보 교회, 고린도 교회들이 계속적으로 세워지고 있지요. 제자들이 성령 받아 권능을 얻고 담대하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그것을 말미암아 사도행전에 교회의 역사가 기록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 기도가요, 무에서 유를 일으키는 창조의 도구가 되는 겁니다. 기도가 부흥의 시작점이 되었고요. 이 기도가 공동체와 믿음의 일꾼들이 세워지는 통로가 되었습니다.
내일부터 특별 새벽 기도입니다. 여러분에게 어, 이 기도를 위한 말씀 구절과 묵상 내용, 그리고 기도 제목들, 그리고 묵상할 수 있는 질문들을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러분 어, 새벽에 오실 때 가져오셔서 같이 묵상하고, 또 댁에서도 이 글들을 읽으시면서 성경을 읽고 어, 본문 해설, 그리고 질문들 한번 생각해 보시고, 또 기도 제목 한번 써보십시오. 특별히 첫째 날은 여러분의 자녀들의 이름을 기록하게 돼 있고요. 둘째 날 아랫부분은 그 여러분 기도 제목 쓸 수 있게 해놓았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걸 보시면서 이 기도 제목들을 보시면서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 이번 한 주간 동안 어디에 있든지 기도를 사모하고 기도에 집중하면서 하나님의 은혜와 임재를 경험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공동체가 오늘 말씀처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씀을 말미암아 기도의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는 이번 한 주간 되기를 원합니다. 그 은혜를 사모하고 주 앞에 나오는 주님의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넘치기를 주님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믿음이 참 연약합니다. 때로는 그리스도인임을 숨기며 살아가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했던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주 앞에 나와 주의 도우심을 구하며 용서를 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오로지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썼던 이 공동체 모습을 보게 됩니다. 우리도 이 말씀대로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는 주님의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 주님께 더 가까이 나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지금 삶의 어려움과 아픔 때문에 낙심과 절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며 하나님의 일하심을 체험하는 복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번 한 주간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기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체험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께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새 학기가 시작합니다. 또 새 학년 시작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학교 돌아갑니다. 그 학생, 우리 자녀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할 때 주님 은혜 부어주셔서 어디 있든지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않게 살아가게 해주시고, 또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붙잡아 주시옵소서. 함께 예배드리고, 그리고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하여 주셔서 이번 한 주간 특별 새벽 기도 가운데 주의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